왔다! 히트! 그래도 한 마리 왔죠? 오! 재밌는데, 오! 와, 왔습니다. 짜잔. 으아. 자, 반갑습니다. 어복드림입니다. 여기는 거제도 어느 갯바위고요. 여기가 대게와 덕포 사이에 있는 갯바위입니다. 역시 도보로 왔고요. 초행길이다 보니까 또 길을 몰라서 잠깐 헤매다가 잘 찾아 들어왔습니다. 오늘 무늬오징어를 해볼 건데 이 포인트는 어떨지 모르겠네요. 일단 수심은 좀 많이 깊어 보입니다. 그래도 갯바위가 아주 멋져 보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안쪽, 홈통 쪽, 바깥쪽, 근데 앞에 부표가 너무 가까이 있는데 저게 그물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일단 저쪽으로는 좀 조심을 해야겠네요. 앞으로 벌써 열심히 흔들고 있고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대물 한 마리만 덜커덩 안 해주나 막. 왔다! 히트! 있다 이거야. 있잖아, 있어. 히트! 아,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는데 작습니다, 여러분. 작습니다, 작아. 야, 으아, 으아, 치치치. 이 먹고 왜 고구마고? 으아, 으아, 고구마. 그래도 왔습니다.
<laughs> 그래도 한 마리 했습니다. 사이즈는 작습니다. 작아. 아하, 있네요. 있어, 있어, 있어. 사이즈가 많이 아쉽네요. 그래도 한 마리 왔죠? 봤습니다, 오늘도. 하하. 한 마리를 잡기는 잡았는데 왜 이렇게 찝찝합니까? 많이 작습니다. 고구마, 고구마. 아, 정말. 저거 잡으러 온 거 아닌데. 대물을 잡으러 왔는데. 또 땡겨가는데. 히트! 왔다, 왔다. 오, 이번에는 조금 찬다. 오, 재밌는데. 오, 차줍니다. 오, 사이즈 크라, 제발. 이쪽에 있다, 야. 오, 사이즈 괜찮지? 라인이 살짝 가져가더라고. 촉수 하나 걸렸지? 오, 큰데, 잠깐만. 내 드래기 강하긴 강한 것 같다. 돌릴게, 잠깐만, 돌릴게. 오, 나이스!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우와, 크다. 이야, 이야. 감사합니다.
큰 놈이네.
키로 무조건 넘지. 아, 한 마리 했습니다. 으아, 으아, 사이즈 좋습니다. 하하, 한 마리를 드디어 하는군요. 우와, 이야, 최고입니다. 여기는 거제도입니다. 큽니다, 커. 키로 한번 재볼까? 야, 생각보다 또 얼마 안 나간다, 야. 1215다. 1200, 그러니까 키로 200이다. 아, 기분 좋습니다. 어쨌든 두 마리 했습니다, 오늘도. 키로 오버를 한 마리 보긴 봤네요. 라인을 아주 조금 들고 가는 느낌이 있어서 챔질을 했습니다.
바람 때문에 최대한 낮은 곳으로 내려왔습니다. 라인이 날려서 수면과 가장 가까운 곳으로. 뭐 퉁 때렸다. 저 앞에서 퉁 때렸는데 펀치만 때린 것 같은데 가까이. 봤다. 내가 퉁 때렸다 했잖아. 와, 왔습니다. 퉁 때렸다 했잖아. 내가 그래 가까운 데서 또 캐스팅 했거든. 왔습니다. 왔습니다. 와, 세 마리째. 와, 오늘 세 마리째 옵니다. 세 마리째. 사이즈 괜찮다. 와, 사이즈 괜찮다. 펀치가 먼저 날라오더라고. 잠깐 돌릴게. 으!
와, 우와, 최고입니다, 최고. 짜잔. 으아, 으아, 으아. 펀치를 때려서 가까운 곳에 캐스팅해서 꼬셨습니다. 아, 최고입니다. 오늘 3마리째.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3마리 했네요. 지금 시간은 7시 반. 그만 퇴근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